오늘 말씀 앞에 나오신 우리 모든 밀알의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복음을 우리에게 들려주실 텐데 이 복음 안에서 우리의 삶이 또 우리의 모든 영혼이 자유함을 얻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게바가 안디옥에 왔을 때에 잘못한 일이 있어서 나는 얼굴을 마주보고 그를 나무랐습니다. 그것은 게바가 야고보에게서 몇몇 사람이 오기 전에는 이방 사람들과 함께 음식을 먹다가 그들이 오니 할례 받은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그 자리를 떠나 물러난 일입니다. 나머지 유대 사람들도 그와 함께 위선을 하였고 마침내는 바나바까지도 그들의 위선에 끌려갔습니다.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똑바로 걷지 않는 것을 보고 모든 사람 앞에서 게바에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당신은 유대 사람인데도 유대 사람처럼 살지 않고 이방 사람처럼 살면서 어찌하여 이방 사람더러 유대 사람이 되라고 강요합니까? 우리는 본디 유대 사람이요 이방인 출신의 죄인이 아닙니다. 그러나 사람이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임을 알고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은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고 하심을 받고자 했던 것입니다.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는 아무도 의롭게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고 하심을 받으려고 하다가 우리가 죄인으로 드러난다면 그리스도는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시는 분이란 말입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내가 헐어버린 것을 다시 세우면 나는 나 스스로를 범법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나는 율법과의 관계에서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죽어버렸습니다. 그것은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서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하지 않습니다. 의롭다고 하여 주시는 것이 율법으로 되는 것이라면 그리스도께서는 헛되이 죽으신 것이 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할례, 믿음, 율법과 같은 다소 딱딱한 단어들이 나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소중한 것은 우리 신앙이 견고해지고 세워져 나가는 것을 방해하는 그 주범 중에 하나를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아가서 그것을 통해 복음의 참 가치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가로막고 묶였던 것들이 우리 말씀 가운데서 복음 안에서 풀어지고 참 자유와 기쁨으로 나아가게 될 것을 소망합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또다시 분노하고 있습니다. 그 이면에는 복음이 가져다준 큰 확신만큼이나 결코 오해될 수 없고 훼손될 수 없는 이 복음의 가치를 바울이 잘 알기 때문입니다. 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베드로가 안디옥에 왔을 때 잘못한 일이 있었답니다. 그 일로 베드로를 마주보고 아주 면전에 나무랐다고 하는데요. 무슨 이야기인가 봤더니 하루는 베드로가 이방 사람들과 함께 밥을 먹고 있었습니다. 식탁에 교제를 한 것이죠. 그때 야고보로부터 어떤 사람들이 찾아오는데 이들이 정확히 어떤 사람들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마 종교적으로 열심히 있는 유대인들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베드로가 그들을 두려워한 나머지 식사 자리를 떠나게 되는데 이 일로 바울이 베드로를 크게 나무란 겁니다. 저는 한편으로는 이 베드로의 마음이 이해가 갑니다. 저 역시 갈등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살면서 어떤 갈등의 조짐이 있을 때 어떻게든 평화적으로 해결하고 싶은 그런 성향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은 베드로가 할례 받은 사람을 두려워했다고 말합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가진 신앙의 내용과 그들이 강조하는 신앙의 내용이 다르다는 것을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 차이 때문에, 그리고 그들의 종교적 열심 때문에 자기 신앙과 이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에 휘말리지 않게 하려고 그 자리를 피했던 것이죠. 근데 바울은 이것을 가리켜서 십삼 절에 위선이라고 말하고 십사 절에는 복음의 진리를 똑바로 걷지 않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막 베드로를 나무라는데요. 이것이 그렇게 혼날 일인가? 그렇게 잘못된 일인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제가 좀 전에 갈등을 너무 불편해한다 말씀을 드렸는데 한 번은, 아니 자주 그렇습니다. 상대방에게 신뢰를 끼치지 않으려고 제 아내에게 신뢰를 끼칠 때가 많습니다. 우리 가족이 눈치를 좀 받는 상황이 와도 좀 무엇보다 아내와 가족을 보호해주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돌아보면 갈등을 좀 피해보겠다고 상대를 배려한다고 해서 우리 가족 편의 배려와 희생을 강요하던 때가 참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복음은 우리와 주님과의 결혼 사건이죠. 그리고 그 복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한 식구, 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지금 베드로도 그렇게 복음 안에 한 식구가 된 이방인들과 식탁 교제를 나누고 있었는데 상대편의 어떤 강력한 눈치가 전해져 온 것이죠. 복음 말고 그 외에 할례를 덧붙여야 된다. 복음도 복음이지만 율법을 잘 지켜야 된다. 그때 베드로는 그 자리를 피함으로써 할례를 받아야 할 의무도 없는 이방인들에게 희생을 강요하고 복음의 가치를 훼손시키는데 식구들을 방치해버린 거죠.
그래서 바울이 말하는 겁니다. 십사 절에 당신은 유대 사람인데도 유대 사람처럼 살지 않고 이방 사람처럼 살면서 어찌하여 이방 사람더러 유대 사람이 되라고 강요합니까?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메시지 성경에서 십사 절을 이렇게 의역합니다. 이제는 예루살렘에서 온 당신의 옛 동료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려고 이방인에게 유대인의 관습을 강요하는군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데 할례가 설 자리는 없습니다. 율법이 설 자리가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법을 무시해도 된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율법이 틀어졌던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를 회복시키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의인이 되는데 조건이 될 수 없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예수 안에서 나를 받으셨다는 이 복음, 예수 외에 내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 떳떳하다, 담대함을 확보하는 다른 무언가가 있다면 그 모든 게 율법인 거예요. 심지어 거기에는 우리가 경건하게 여기는 성경 읽기, 기도, 예배, 헌금, 봉사, 윤리적인 삶, 그 어떤 것도 낄 수 없습니다. 그 모든 것이 조건이나 자격이 되는 순간 그것은 율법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본능적인 이 길티가 있습니다. 죄책이 있어요. 그래서 이 내면적인 갈등을 해소해보고자 내 편에서 무언가를 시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설교 중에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을 채무자로 만드는 식으로 믿음을 쓰면 안 된다. 내가 좋은 일 했으니, 내가 기도했으니 하는 순간 우리 안에는 복음 대신, 은혜 대신 보상 심리가 작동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응하는 무언가를 해주셔야 된다. 이것이야말로 내가 겪는 갈등, 지금 내 안에 있는 이 죄책을 좀 해소해 보려고 하나님을 강요하는 것 아닙니까? 복음의 가치를 훼손시키는 일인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책, 상처, 연약한 마음이 있다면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뭔가를 하려는 그런 우리 편의 발동에 제동을 걸고 주님만이 답이 되시는 그 길로 신앙의 방향을 정조준해야 됩니다. 주변으로부터 눈치 받는 듯한 이런 영적인 도전이 있을 때 섣불리 갈등을 해결하려고 하기보다 그 갈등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리고 자격 없고 조건 없이 나를 향해 찾아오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는 것이죠. 이것이 십육 절에 율법의 행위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의미이고, 십구 절에 나는 율법과의 관계에서 율법에 죽었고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살려고 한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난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건가? 죄가 있을 때 그냥 방관하면서 살아도 되는 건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누군가가 나를 사랑해서 무언가를 계속하면 내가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제가 성도들을 섬겨야 하는데 때때로 이민 생활이기 때문에 이민 생활 중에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그 어려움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성도님들이 발벗고 나서서 도와주셨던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조건 없는 사랑을 받아보면 제가 가만히 있을 수 없더라고요. 신앙생활도 그렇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내 스스로 발동한 힘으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그 엄청난 일들로 인해서 내가 가만히 있을 수 없는 반응으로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죠. 내 스스로 발동한 열심으로서가 아니라 조건 없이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한 감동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열심과 진심에 반응하는 것이 때로는 찬양으로 나타나고 감사로 나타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그 삶을 보면은 신앙의 규칙이나 어떤 나의 행위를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과 믿음과 은혜가 꽉 차 있을 것입니다. 자, 이런 맥락 속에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이 나오는 겁니다. 저도 참 사랑하고 많은 성도님들이 참 사랑하는 구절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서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하지 않습니다. 의롭다고 하여 주시는 것이 율법으로 되는 것이라면 그리스도께서는 헛되이 죽으신 것이 됩니다. 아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고백했던 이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죽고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오직 은혜와 복음을 붙잡는 그 믿음으로만 사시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그렇게 고백했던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세상의 눈치를 보고 또 내 안에 있는 많은 갈등들의 눈치를 보면서 복음의 가치를 훼손시키는 방식으로 그렇게 우리가 나아갈 때가 참 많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복음의 진정한 능력을 깨달아서 그 어떤 눈치도 감당해낼 수 있는 그 복음 안에 있는 담대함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를 견고히 해나가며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릴 수 있는 우리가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이 한날도 내가 죽고 나의 모든 교만과 나의 행위와 나의 모든 복음의 가치를 훼손시키는 그 모든 것들이 죽어지고 오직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만 사시는 이 믿음으로 승리하실 수 있는 이 한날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가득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